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게 아키메네스를 오늘 한 틀었습니다. 한 개. 요 화분에 있던 거를 하나 틀었거든요. 이거 이름이 골든벅입니다. 아키메네스 골든벅인데 제가 여기 하나 뽑아가지고 다 틀었는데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와, 대박입니다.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아키메네스가 내년 되면은 많이 싸지겠습니다. 많이 싸지겠어요. 한 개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거든요. 와, 대박입니다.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이제는 이 흙을 바꿔가지고 심어놔야 됩니다. 거름 있는 흙을 해가지고 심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거름이 없어서 꽃이 많이 안 피거든요. 이거를 또 다 심을 겁니다. <laughs> 여기다가 다 심을 거고요. 지금 이걸 가지고 가서 거름 흙을 담아 올 겁니다. 이것은 제가 흙을 유박거름을 넣어서 아이스박스에 딱 섞어 가지고 담아놨던 게거든요. 유박거름을 바로 식혀갖고 아이스박스에다가 해놨더니 들시니까 발효가 돼가지고 곰팡이가 하얗게 일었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다가 흙은 이 정도로 해놓고 제가 이걸 얹어 볼게요. 여기는 이것은 좁은 쪽이 뿌리 쪽이고요. 이쪽은 잎 쪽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심어야 됩니다. 이렇게 넓은 쪽이 움트는 됩니다. 그러니까 좁은 쪽이 요 좁은 쪽이 뿌리 쪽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다 꼽았습니다. 다 꽂고 잔잔한 거는 그냥 눕혀놨습니다. 잔잔한 거는 눕혀놓고 이렇게 꼽아놨거든요. 요래 가지고 흙을 위에다가 흙을 얹을 겁니다. 요렇게 이렇게 얹고요. 물 안 줍니다. 물 주면 썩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마사만 좀 얹을 겁니다. 완성됐습니다. 이래가지고 물 주지 말고 그대로 두세요. 그래가지고 봄에 깨우면 됩니다. 봄에 물 줘야 됩니다. 이것은 또 아키메네스 아리스입니다. 아레스. 이렇게 아레스입니다. 이걸 또 한번 뽑아 볼게요. 가위 가지고 잎은 다 자릅니다. 이것은 아키메네스 아레스입니다. 아레스인데 구근이 너무 짜라요. 구근은 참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구근이 잔잔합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쪽이 뿌리 쪽입니다. 좁은 쪽이 뿌리 쪽이고 이렇게 넓은 쪽이 문이 있고 넓은 쪽이 위입니다. 새잎 나오는 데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찌 심냐면은 이렇게 심습니다. 이렇게 이것을 어찌 심냐면은 이게 뿌리, 이쪽이 뿌리 쪽입니다. 요쪽이 뿌리 쪽이고 요 넓은 쪽이 이 새잎 나는 쪽입니다. 이래서 이렇게 심을 때는 이렇게 심습니다. 여기서 잎 나오는 데입니다. 이렇게 또 다 심어 놓고 또 볼게요. 이렇게 심었습니다. 심고 너무 잔잔한 거는 그냥 흩어놨습니다. 너무 짜라가지고 흩어놨고요. 이래가지고 흙을 덮을 겁니다. 흙을 덮었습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마사만 흩어주면 됩니다. 마사도 잘 씁니다. <laughs> 마사도 위에 이렇게 해가지고 덜매 되니까 마사도 잘 씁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두 개 만들었습니다. 폼입니다. 치카폼인데 이거는 잎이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참 적게 들을 것 같아요.
집가품은 뽑아보니까 이렇게 많이 들었습니다. 이거는 구근이 좀 컸네요. 이것은 구근이 좀 큽니다. 이래가 다 또 저는 심을 때 거의 다 들고 심었나 봅니다. 그러니까 상토는 하나도 없고 제가 심은 흙이네요.